일 번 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이 있는데 여기에 a, b, c가 계수가 실수일 때, 자, 이 방정식의 한 근이 a 플러스 비아이이면 다른 한 근은 어, a 플러스 비아이가 아니라 p 플러스 큐아이라고 해야겠대, 해야겠네요. 자, p 더하기 큐아이이면 그러면 다른 한 근은 반드시 뭐가 된다? 다른 한 근은 p 마이너스 큐아이, 켤레근이 된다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예전에 배웠습니다. 자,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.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에이비씨가 요 계수가 뭐라는 거지? 실수일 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계수가 실수일 때. 자, 그럼 이 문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근의 알파, 베타. 자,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는 영에 서로 다른 두 근의 알파, 베타라고 하자 그랬네. 자, 그러면 뭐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가 될 거고요. 뭐 알파 곱하기 베타는 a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이번에 x제곱 더하기 bx 마이너스 이는 영에 서로 다른 두 근을 감마, 델타라고 하자 그랬어. 그래서 감마 더하기 델타는 마이너스 b가 되고 감마 곱하기 델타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. 자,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알파 더하기 감마가 이 플러스 이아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. 음. 자, 그럼 이때 우리 알파는 감마를 넘기면은 이 마이너스 감마 더하기 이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음. 자, 그런데 문제에서 보시면 이 여기에서 에이비가 실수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이 방정식의 한 근 알파가 이 마이너스 감마 더하기 이아이가 돼. 그러면 이 알파라고 하는 근은 허근이 되겠죠. 음. 자, 허근이 되면 이 방정식의 다른 한 근은 반드시 이 방정식의 켤레근이 된다라는 겁니다. 맞습니까? 그래서 베타라고 하는 것은 이거의 켤레가 뭐가 되겠어? 이 마이너스 감마 마이너스 이아이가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이거 알파하고 베타를 더하면 뭐가 나온다? 이가 나오기 때문에 자, 이 마이너스 감마 더하기 이아이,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감마 마이너스 이아이를 하면 뭐가 나와야 돼? 이가 나와야 되겠죠. 그죠? 이게 알파 더하기 베타니까. 자, 그러면은 봅시다. 플러스 이아이 마이너스 이아이 없어지시고요. 사 마이너스 이 감마가 이가 되고요. 음, 감마는 얼마다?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네.
자, 감마가 일이야. 자, 그래서 우리가 아, 이제 알파는 감마 집어넣으면은 일 플러스 이아이고 베타는 일 마이너스 이아이라는 것을 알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감마가 일이라고 나왔으니까 감마 더하기 델타, 어, 여기 감마가 일이고 그럼 델타는 얼마가 되겠니? 여기서 보니까 아, 델타는 마이너스 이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아, 델타. 자, 감마는 일이 나왔고 델타는 뭐가 나온다? 마이너스 이. 자, 그럼 다 됐네. 우리가 이제 A를 구하라 그랬어. 자, A는 알파 곱하기 베타거든요. 이렇게 두 개 곱해 보겠어요. 일 플러스 이아이와 일 마이너스 이아이를 곱하면 일 마이너스 사 아이 제곱이 돼서 오가 되겠습니다. 자, B는 어떻게 구한다? 자, 감마 더하기 델타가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B와 같대. 음. 자, 그럼 요거 두 개 더하면은 자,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일인데 걔가 마이너스 B와 같대. 어, 그럼 B가 뭐가 나오죠? 일이 나오네요. 네. 자, 그럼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이십육이 답이 되겠네요.